내가 빚에 허덕이고 매일같이 신아빠가 나한테 일수를 받으라고 했단 말이야. 일수를 받아서 내가 굿을 하고 막 진접을 하고 천도제를 하고 이랬던 건데, 내가 일수를 받아서 매일같이 일수 도장을 찍어야 되고 깔아놓은 사채 빚에 신용불량이 되네 마네, 휴대폰이 끊기네 마네, 이런 상황에서 저한테 도움의 손길을 1도 안 주셨던 분이에요. 오히려 내가 그렇게 힘든 줄 알면, 아, 이번에는 네가 조금 이거 얼마 더 챙겨줄 테니까 가서 내라, 절대 이런 선의조차도 없었거든요.
Remember me.
이제 오늘은 이제 신당을 배경을 삼아 이제 오늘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이 이제 추석이죠.
그쵸.
선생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희 엄마가 정말 수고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아시는 이모와 고향 친구와 위에서 전을 다 직접 손수해주시고 나물도 손수 다 해주시고, 이제 저는 이제 과일을 열심히 쌌고 <laughs> 신당을 또 다 메꿨다가 또 나름대로 오늘은 또 똑같이 손님을 다 보고, 인사하시는 분들도 하고 제자들 와서 마지막 다 치우고 이제 상을 다 내린 상태에서 이제 신당이 좀 한적해져서 이 신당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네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아, 선생님, 이제 오늘의 주제가 왜 이제 그 선생님 방송을 되게 애동 제자분들께서 되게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애동 제자분들께 좀 조언이 될 수 있는 어떤 이야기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일명 어떤 신받고 나서 어떤 삥 뜯긴다 그래야 되나요? 막 그렇게 표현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삥 뜯겨본 장본인. <laughs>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보면 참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왜냐면 지금은 어찌됐든 어떤 과정을 겪고 지금은 나 홀로가 된 애기씨들도 있고요.
<laughs> 음, 음, 음,
아직까지 신의 부모를 손을 잡고 있는 애기씨들도 있을 거고, 준비를 하시는 어떤 예비 애동제자분들 다 포함이 되는 항목 같은데, 이제 삥 뜯긴다라고 우리가 뭐 안 좋게 구슬려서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 때는 삥 뜯긴다라고 얘기를 안 했고 빨대 꼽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음, 아,
이제 빨대 꼽혀서 쪽쪽 빨아먹는 거지 그냥.
아, 삥 뜯기는 조금,
생기는 대로. 근데 그치. 근데 이게 사실 애매한 게 선생님들마다의 어떤 제자의 훈육 방법, 교육 방법, 성장기, 어떤 과정들, 교육 방법들이 사실 원체 다른데, 사실 제 생각은 금전적인 부분의 고가 애동이니까 참 많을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저도 그랬고요.
음,
근데 물론 요즘에는 방송으로 정말 어그로성의 방송과 정말 뭐 사례자들 데려다가 막 점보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솔직히 저게 과연 애동인가 대만신인가 준비하는 애동제자 입장에서 야, 그냥 방송하면 좀 잘 되겠다.
음,
요즘에는 방송 빨 시대구나, 홍보 시대구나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데요.
그렇죠.
나는 참 그게 신기한 게 우리 때는 방송도 없었지만 그 흔한 블로그 홍보나 파워링크 홍보 자체만으로도 하다못해 간판 하나 다는 그 50만 원, 100만 원이 없어가지고 깃발 꽂고 생활을 1년 넘게 했었는데 요즘 친구들은 돈이 다 어디서 그렇게 나는 건지.
그렇죠.
그렇다고 절대 내가 아는 무당 세계는 절대 신부모가 그 방송 비용을 빌려줄 수는 없거든요.
아, <laughs> 그렇죠.
때가 쓰면 때같지.
그렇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참 잘 나가는 애동제자, 뭐 어려운 애동제자 정말 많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잘 명확하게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자 신을 받아서 애동제자의 우리가 3년이라는 애동제자의 그 시절이라고 딱 간추려 보면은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그 과정들이 있어요.
음,
자, 우리가 첫 번째 신을 받기 전에 우리가 뭐를 먼저 정리를 할까요? 조상님을 먼저 정리를 하겠죠?
음,
자, 조상만 있을까? 올바른 신 한 분이 올 때 그 뒤로 허주 잡신이 10명이 따라온다 그랬어요.
음,
그럼 나한테는 신도 계실 거고 조상도 계실 거고 허주 잡신도 있을 거고 뭔가가 많을 거야.
그렇죠.
그러면 깨끗하게 조상님들을 해원시킬 분들은 해원시키고 도가 닦인 분들은 아, 신령님은 이쪽, 허주 잡신은 물리고 조상님은 이쪽.
음,
우리가 다 이렇게 정리정돈을 묵묵히 한단 말이야. 묵묵히 하고 나서 깨끗해지면 그 상태에서 삼산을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물론 삼산을 갈 때는 내가 신굿 날짜가 잡혔어야 삼산을 가요.
음, 음,
내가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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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월 달 며칠에 신의 머리를 올립니다, 어르신들.
음,
그러니 이 산에서 저를 도와주실 분이 계신가요? 계시다면 저 좀 알려주세요. 저 한 치 앞도 볼 줄 모르는 인간이에요.
음,
이렇게 고하고 나를 도와주시는 신령님들을 찾고 몸주와 주장을 찾고 그 다음에 신굿으로 가요.
음, 그렇죠.
이게 일단 순서야. 자, 신굿을 하고 나서 1년, 신 받은 지 1년 안에 우리가 소술굿을 합니다.
음,
소술굿을 하고 그 다음 1년이 지나면 우리가 불림굿을 하죠.
음,
자, 그리고 나서 3년이 지나면 진접을 합니다.
음,
자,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신 받은 지 1년도 안 됐는데 굿을 4-5번을 해.
음. 하, 모든 게 정성이라고 생각하면,
할 수는 있어. 그치? 근데 그게 될 수가 없지. 1년도 안 된 상간에서 제자가 무슨 방송에 나가서 어그로를 끌었어, 연기를 했어. 아무것도 없는데 1년도 안 된 시기에 억대 돈을 모았을까요?
굿 네다섯 번이면 손님들도 억대 깨져.
그쵸.
근데 제작굿은 더 비싸단 말이야. 한 사람 제자굿 하는데 1500, 2000, 2500, 3000 그거를 한 네다섯 번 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마저도 돈이 얼마야.
네.
그쵸? 여러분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맥락이 있어요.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들 신령님들은 돈의 기준이 아니에요. 내가 돈이 없는데 어거지로 돈을 만들어서 구해서 내가 꼭 이 굿을 당장 해야 되는 게 아닌데 굳이 이렇게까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거든.
음,
여러분들 굿을 많이 한다고 잘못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것만큼 내가 일을 들어가서 선생님들 수발을 들고 일을 배우면서 일당도 받고 촉값도 받고 내가 손님들한테 점도 보고 내가 일도 따보고 부적도 의뢰해보고 초도 켜드리고 하면서 성수목, 내가 무당으로서 일을 해서 얻은 돈, 이런 성수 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대접을 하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는 돈이지.
음, 맞죠.
막 어거지로 엄마 끌어당겨 아빠 끌어당겨 대출해. 그럼 나중은 어떡할 거니? 어? 내가 빚에 허덕이고 매일같이 신아빠가 나한테 일수를 받으라고 했단 말이야. 일수를 받아서 내가 굿을 하고 막 진접을 하고 천도제를 하고 이랬던 건데 내가 일수를 받아서 매일같이 일수 도장을 찍어야 되고 깔아놓은 사채 빚에 신용불량이 되네 마네 휴대폰이 끊기네 마네 이런 상황에서 저한테 도움의 손길을 1도 안 주셨던 분이에요. 오히려 내가 그렇게 힘든 줄 알면 아 이번에는 네가 조금 이거 얼마 더 챙겨줄 테니까 가서 내라, 절대 이런 선의조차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걸 겪어보고 빨대를 빨려보다 보니까 요즘 세상에는 더 많아졌다는 사실을 상담하면서 더 많이 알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지고대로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줏대의식 하셔야 돼. 신부모는 참고야. 결국은 내 신은 내가 모시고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적당히 지켜야 될 선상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선생님들도 제자들의 상황과 어떤 금전적인 상황을 좀 고려하면서 어떤 조율이 좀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리가 무당일이라는 게 사람의 돈과 재산을 가리키면서 우리가 먹고 먹는 일은 아니잖아.
음,
언제부터 그런 일은 아니잖아요. 과일 5개씩만 놓고 해도 옛날에는 굿을 했었는데 왜 그 시절엔 되고 지금은 안 되냐는 거지.
음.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제자님들이 조금 도움이 되시고 이런 일들을 좀 많이 비일비재하게 많이 당하시는 것 같은데 좀 우리 암만 선생님이 계시고 부모가 계시고 내가 신을 받았다고 하지만 우리가 상식선에서 좀 움직이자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음.